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안양종합운동장의 가변식 관람석 설치 공사가 완료됐습니다. 새롭게 설치된 좌석은 총 3,486석으로 이에 따라 보다 생동감 넘치는 경기를 관람할 수 있게 됐습니다. FC안양의 홈 개막전은 오는 5월 12일 오후 5시 안양종합운동장에서 안산 그리너스FC를 상대로 열립니다. 호계2동 새마을부녀회에서는 지난 30일 강원도 산불 피해 지원을 위해 200만 원의 성금을 기탁했습니다. 한편 안양시는 공직자 모금운동과 충훈 벚꽃축제 기간 모금운동을 통해 모아진 성금 2,240여만 원을 전달한 바 있습니다. 제97회 어린이날 행복한마당 행사가 지난 5일 평촌중앙공원에서 펼쳐졌습니다. 다채로운 볼거리와 체험 행사가 마련됐으며 폐고철을 재활용해 만든 정크아트 작품들이 전시돼 어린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관내 대학교 외국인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HelloAnyang 팸투어가 지난 2일과 3일에 진행됐습니다. 이들은 유통합 상황실과 양궁장 활쏘기 등을 체험하며 안양과 한국 문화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